제가 마늘은요 얇게 썰어줄 거예요. 오늘 만들 요리가요, 어, 이름하여 두유 명란 파스타입니다. 뭔가 좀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절대 믿으세요. 정말 맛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예, 도전하세요. 두유 명란 파스타입니다. 자, 우선 마늘을 이렇게 약간 이제 보이게, 마늘 모양이 보이게 얇게 썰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파부터 썰게요. 양파 그다음에 양파는 뭐 늘, 늘 꼭 필요한 거니까 잘 아시죠? 자, 뭐 이번 채 썰은 것보다 약간 좀 더 큼직하게. 자, 이 정도만 하면 양파도 뭐 금방 준비가 되고, 자, 그럼 그릇에 한번 담아볼까요? 마늘 남고, 자, 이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또 이 건강과 또 빼놓을 수 없는 우리 자 만가닥 버섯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이 밑둥을 이렇게 슥 잘라주시면 이렇게 버섯이 저희 좀 큰 것만 예, 손으로 좀 이렇게 찢어주시면 될 거예요. 이 친구들 또 하, 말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표고버섯, 표고버섯. 자, 여기 밑둥을 따고, 자, 자, 여기. 자, 이제 표고버섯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를 하면 자, 양파, 마늘, 버섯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맛있는 또 식감을 주기 위해서 또 색깔이 또 초록색이 필요하죠. 자, 아, 그렇죠. 대표적인 초록색 우리 브로콜리. 네, 신부 부케죠 이거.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예. 자, 브로콜리는요, 얘는 밑둥이 너무 커요. <laughs> 그러니까 요 끝에 이제 줄기줄기마다 끝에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밑에 정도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얘네가 나오고요. 자, 오늘은 이 브로콜리를 이제 데칠 겁니다. 자, 물을 보글보글 끓여놨습니다. 어, 야채를 이렇게 약간 데칠 때는 이 좀 특히 브로콜리는 좀 소금을 넣어줘야 이 초록빛이 파릇파릇하게 초록빛이 더 살아나는, 예, 살아납니다. 그래서 소금을 좀 넣어야 되는데 그냥 소금보다는 어, 천일염을 쓸 거예요. 자, 이게 천일염인데 이제 보통 소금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염분이 좀 낮습니다. 그리고 또 미네랄도 좀 풍부하고요. 그래서 이걸 좀 넣고 삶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래 데치시면 안 돼요. 살짝만 데치시면 되니까. 자, 그럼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데칠까요? 네, 이렇게 살짝만 데쳐서 바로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데친 우리 브로콜리를요, 찬물에 좀 헹궈줄게요. 바로 먹음직스러운 초록빛깔.
자, 다 건졌죠. 자, 이렇게 해서 브로콜리 데쳤고요. 이제 아, 제일 중요한 우리 명란이, 명란이, 명란이. 자, 명란이를 이제 속만 좀 골라낼 거예요. 이제 칼집을 내서 자, 안에 있는 이 명란이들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싹 한 수저 한가득 명란젓이 나왔습니다. 아, 좋죠? 명란젓 드실 때 그 참기름 이렇게 넣잖아요. 참기름 넣는 이유가 있답니다. 참기름을 넣으면 이제 명란젓에 이제 먹었을 때 염분이 흡수되는 걸 좀 막아준대요. 참기름이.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명란젓 드실 때는 참기름을 좀 넣어서 드시는 거. 예, 이유를 또 알고 드셔야 더 좋다는 거죠. 자, 우리 명란젓이 좀 이제 염분이 많잖아요. 좀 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명란이를 좀 약간 물에 어, 좀 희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제 체에 넣으셔서요. 수저로 이제 살살살살 눌러주시면 이제 어, 여기 있는 좀 염분기가 조금 물에 좀 희석되고 좀 눌러서 이런 식으로 좀 두면 소금기가 좀 많이 빠질 겁니다. 약간 벌써 이제 약간 붉은기에서 약간 조금씩 연해지고 있어요.